오, 사, 삼, 이, 일.
바다여, 내 부름에 답하라.
쫄 등장.
자연 쏠 준비.
본진. 바닥.
바닥 확인 잘하세요. 어디까지 날아가냐? 배 떠날 거예요.
눈사태 준비. 이거 올 수, 올 가능성 농구. 근데 모르니까 뭐, 뭘 오든 간에 대처할 수 있게 해줘요.
거의 올 것 같은데요?
오네.
사, 삼, 이, 일.
또 내가 유도할게요.
도망치세요.
눈사태 저거 죽겠네.
눈사태 안 와.
쫄 등장.
에헤이, 참. 깨주세요.
위에도 하나 있어, 얼음.
얼음이 뒤, 뒤에 걸 깨야 돼.
뒤에 거는 암전이라 못 깨잖아, 지금은.
아,
앞에 건 페이크야, 그러면? 또, 또 생긴 거야?
어,
바닥.
아, 잠깐, 바닥 너무 헤링.
우측 쏠게요.
밖으로 뛰세요.
눈사태 준비.
눈사태로 좀 지워줘요.
계속 탱해야 돼.
조심하세요. 눈 떠났고. 정신없네.
유도 준비.
삼, 이, 일.
고리 확인하시고.
오는 거 기다리죠.
해제.
인계할게.
쫄 등장.
본진.
딜은 확인해 주시고.
아이씨, 무약 먹어줬어. 아이, 젠장. 저게 먹어야 되는데.
또 눈사태야.
일, 아직 조금 더 하고요. 지금 딜 크다,
딜컷. 해제.
바로 중첩 관리.
바로 중첩 관리.
중첩 지우시고.
딜.
중첩 지우시고.
바로고.
인계했어.
단계 전환.
라이팅.
제가 먼저 깔게요.
좋아요.
도망친다고 생각했던 건가? 말도 안 돼.
우측이 딜이 부족할 수밖에 없어요. 딜러.
너희 이제 아무데도 못 가.
그러네. 우측 딜이 좀 넉넉치 않구나.
바꿨잖아요, 저 거기다. 고나님하고 고나님이래. 맞나? 맞죠?
우측 아직 마무리 안 됐어. 차단.
잡았어요.
이단.
끝났어.
차단.
차단. 고.
스킬을 유도하세요.
멀지 마세요. 헬보이님 오셨네.
바닥 조심하세요.
깨줘요. 저 안다.
광선 확인하세요.
딜해줘야 돼.
견딜 수 있겠지?
두 개 깔고 들어가요.
중첩 높음.
들어가.
불발탄 깨져. 저,
나오시고.
바닥 조심하세요.
나오시고. 폭포 좋아.
그대로.
다이아 찍어주고.
스킬을 유도하세요.
광선 유도.
바닥 조심하세요.
광선유도 했고.
어,
안 좋아요.
잘 봐, 잘 봐, 잘 봐. 광선 잘 봐.
광선 안 좋아요.
먼저 나가지 마요. 이거 위험했어. 하나 사상자 없어서. 두 대 더 맞고 인계할게요. 마지막 한 대. 인계했어.
자극 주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제사고.
좋아, 좋아.
뭐야?
원래 나갔던 다이아 우측으로 갑시다. 다이아 우측.
오케이.
따라와. 나오고.
스킬을 유도하세요.
광선 확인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유도 됐고 관문 준비해 주시고 나갈게요.
견딜 수 있겠지?
아, 클릭 안 돼, 씨.
들어가고 악사.
바닥 조심하세요.
폭포. 안 좋아요.
바닥 조심하세요.
다이아 쪽으로. 왼쪽 벽으로 붙어요.
나 해제 좀. 제발 나 해제 좀.
높음, 높음.
나 얼어.
개인 생존기, 개인 생존기, 개인 생존기.
너 하래 열면 안 돼. 하래 열면 안 돼.
조심하세요.
불발탄 깨줘요.
하래 열면 안 돼. 하래 열면 안 돼.
불발탄 깨주세요.
스킬을
하래 열면 안 돼.
오케이.
유도하세요.
이게 아, 이거 내가 너무 일찍
광선유도.
바닥 조심하세요.
인계했나?
괜찮아요.
광선 유도하세요.
뒤로 오면 되고. 이거 딜 지금
차영건, 차영건 못 지웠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페이지 넘어갈 거예요.
자리 잡자.
당신이 대상입니다.
좀 가야 돼요, 근데.
해줘.
바닥 조심하세요.
힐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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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업!
폭포 무시하고 그냥 딜해요, 딜.
무시, 무시, 무시. 네임드 밀어, 네임드 밀어.
딜, 딜, 딜. 무시 딜.
넘어가. 오케이.
페이지 넘어가요.
단계 전환.
블러드. 혼자 떨어져서 얼지 마요.
노트 리필 해놓고. 왜 이렇게 딜이 안 돼?
지울 준비.
탱일, 탱일, 탱일.
지워.
지우세요.
일 번 차단.
잘랐어.
지우세요.
이거 간당간당해.
일 단계.
됐다.
입자 제가 할게요.
이 번 차단.
네.
삼 번 차단.
자, 화이팅!
구슬 조심.
거리구슬 들어가고요.
일 번 차단. 쫄 잡으세요.
대상자들 힐.
이 번 차단.
아래 이거 맞고 주, 얼어야 되고, 아, 죽어야 되고. 아래 죽을 거야. 영석 걸어놨죠?
바로 깔았어요.
나, 아이, 너무 빨리 죽었어.
탱일, 탱일. 아, 맞, 탱일 아니구나.
아, 진짜.
회피를 유도하세요.
네임드 바로 인계, 네임드 바로 도발.
광선 이동 준비, 이동
아니,
탱 전부
준비.
저기.
오른쪽으로 갈 거예요.
이 번 차단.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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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바닥 조심하세요.
지금.
오른쪽이야, 오른쪽.
건너가야 돼.
삼 번 차단. 바닥 조심하세요.
아, 또
해봐.
일 번 차단.
광선 좋아.
쭉 해요, 쭉 해.
그대로 해.
포코는 좋아요. 포코는 좋아요.
구슬 조심.
개인 생존기 지금.
구슬 피해, 구슬 피해, 구슬 피해,
구슬 맞지 마세요.
구슬 피하고.
구슬 피해.
이 번 차단.
다이아 쪽으로 본진 다이아. 제사기로 나가고.
딜해봐, 딜해봐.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아래 이쁘게 열고 인계했어.
있는 거, 있는 거 다, 있는 거 다 먹어요. 있는 거.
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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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해.
광선, 광선만 보고. 일, 일, 오케이.
잘했어. 나이스 개새끼.
씨발. 개 같은 새끼.
아이어, 진짜.
아, 씨발.
와.
아우.
씨발 새끼, 진짜. 아.
아, 졌다, 씨발.
아, 거지 같은 로또 새끼. 아.
아.
그 와중에 거지네.
어, 다, 다, 다 쳐다본.